오늘의 꿀팁 잠언. 자기가 자기 마음의 결정으로 지옥도 가고 천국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령, 메시아가 다 해줬는데도 인간이 못해서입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다 해주셨습니다. 거기까지가 신의 한계입니다. 주의 한계입니다. 바닷물이 그렇게 엄청나도 한계는 해변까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바다 가운데로 들어가듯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메시아도 성령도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을 향한 신의 한계입니다. 메시아 역시 구원의 한계가 있습니다. 성령도 현재 온 세상에서 한계까지만 행하시고 더 이상 못하고 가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